광화문 한복판에 24시간 틀어주세요.
이재명 후보가 코스피 5,000 시대라는 허황된 구호를 외치고 있습니다. 마치 신기루 같습니다.
이재명 정부는 절대 코스피 5,000을 달성할 수 없습니다.
이재명 후보는 주가 5,000 시대를 열겠다고 호언장담했습니다. 전무후무한 코리아 디스카운트 상태를 만들어낸 당사자가 할 말은 아닙니다.
1,000에서 2,000 오는데 18년 걸렸거든요. 그리고 2,000에서 3,000 올라가는데 14년이 걸렸어요. 공약이 다르고 임기 내에 할 것을 갖다가 약속하는 것 아니겠습니까?
코스피가 어디까지 빠져야 정신을 차리실 겁니까?
코스피가 5천이 되려면 시장의 흐름에 따라서 올라가는 겁니다. 저런 황당한 공약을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.
주가 지수 5천 시대를 열겠습니다. 아, 이거 5천이라는 건 좀 심한 거 아니냐.
쉽게 말하면 실력 있는 정부는 경제에 도움되는 방향으로 개입하니까, 실력 없는 정부는 하면 할수록 경제에 마이너스만 지니까 잘 모르면 끼어들지 말라 이거죠.